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. 경기당 홈런수가 사월에 이 점 공사 개, 오월에 이 점 공칠 개였던 메이저리그는 유월 시작 후 어제까지 이 점 삼이 개로 급등한 바 있습니다. 오늘도 홈런은 쏟아져 나왔습니다. 저지, 소토, 콜이 처음 함께한 경기에서 복귀 두 번째 등판에 나선 콜은 사 이닝 사 피홈런 육 실점에 그쳤습니다. 비엔토스에게만 두 개를 맞는 등 한 경기 피홈런 네 개가 이천이십이 년 미네소타전 다섯 개에 이어 두 번째로 많았던 콜은 구십구 마일을 던지기도 했지만 홈런을 맞은 포심 세 개의 구속이 구십일 점 오 마일, 구십이 점 삼 마일, 구십삼 점 이 마일에 그쳤습니다. 콜은 지난해 평균 구십육 점 칠 마일이었지만 복귀전에서 구십오 점 영 마일, 오늘도 구십오 점 사 마일에 그쳤습니다. 오 회 소토의 솔로 홈런으로 영 대 육에서 추격을 시작한 양키스는 팔 회 저지의 만루 홈런으로 칠 대 구까지 쫓아갔지만 대역전은 없었습니다. 이 루타와 홈런을 때려내고 오 타점을 올린 저지는 장타율을 영 점 칠공공으로 높였고 타점 일 위도 수성했습니다. 토레스는 헛슬 부족이 논란이 됐고 데이비스는 세 타석에서 삼진 두 개와 병살타로 최악의 데뷔전을 했습니다. 에드윈 디아스의 황당 사건에도 분위기가 좋은 메츠는 오 할 승률에 일 승을 남겼습니다. 타구 속도가 저지에 이은 이 위이자 백십 마일 이상 홈런 열 개가 스탠튼과 저지에 이어 삼 위인 오타니는 일 회에 날린 타구 속도 구십삼 점 팔 마일, 기대타율 일 할 팔 푼 타구가 우익수 토미 팸의 글러브를 맞고 넘어갑니다. 시즌 이십삼 호 통산 백구십오 호를 날린 오타니는 종전 구십육 점 일 마일을 넘어서는 타구 속도가 가장 낮은 홈런이 됐습니다. 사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이 타점을 기록하고 메이저리그 타율 일 위를 지킨 오타니는 아홉 경기 연속 타점에 성공했습니다. 이는 천구백오십오 년 로이 캄파넬라, 맥 캠프 등과 함께 다저스 역대 타이 기록에 해당됩니다. 메이저리그 최고 기록은 천구백이십이 년 레이 그라임스가 기록한 열일곱 경기 연속 타점입니다. 프리먼도 투런을 날리고 화이트삭스를 사 대 삼으로 꺾은 다저스는 바비 밀러가 실망스러운 피칭을 했습니다. 지난해 평균 구십구 점 영 마일이었지만 쿠어스필드 복귀전에서 구십팔 점 일 마일이었던 밀러는 오늘은 구십칠 점 일 마일로 더 떨어졌고 이 이닝 사 피안타 삼 실점에 그쳤습니다. 밀러는 베닌텐디에게 한복판 구십칠 마일을 던졌다가 일 회부터 투런을 맞았습니다. 오월까지 홈런이 세 개였던 베닌텐디는 유월에 세 개를 치고 있습니다. 마이클 피터슨이 구원승을 또 따낸 다저스는 불펜이 칠 이닝 무실점을 했습니다. 오타니에게 결승 적시타를 맞은 플렉센은 오 이닝 사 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. 크로쉐, 로버트, 코펙을 내놓은 화이트삭스는 스카우트들이 다저스, 샌디에고, 시애틀의 유망주들을 체크하고 있다고 합니다. 켄 로젠탈은 다저스도 크로셰와 로버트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했습니다. 어제 프로파의 끝내기 안타 세리머니가 너무 과했다고 생각한 워싱턴 선수들이 프로파에게 항의하면서 두 팀은 시작부터 벤치 클리어링을 합니다. 샌디에고는 프로파가 공에 맞고 출루한 후 마차도가 선제 투런을 날립니다. 샌디에고는 다르비슈를 대신한 메이저가 사 회 초에 사 실점을 하지만 오 회 말 삼 득점으로 경기를 뒤집습니다. 고어는 오 이닝 오 실점에 그쳐 샌디에고를 상대로 오자책을 한 올 시즌 첫 번째 좌완 선발이 됐습니다. 프로파는 육 회 말 오 대 사에서 구 대 사를 만드는 만루 홈런을 날려 이틀 연속 결정적인 활약을 했습니다. 메이저는 오 이닝 사 실점 데뷔 첫 승을 챙겼고 샌디에고는 홈 구 승 이 패를 이어갔습니다. Bobblehead day였던 김하성은 아라에스와 함께 센스 있는 플레이로 일 루에서 발이 떨어진 에이브람스를 잡아냈고 볼넷과 내야 안타로 이출루 경기를 했습니다. 김하성은 마흔여섯 개의 볼넷이 엠엘 공동 육 위입니다. 에이브람스는 삼 타수 삼 안타 이 볼넷 일 타점으로 오늘도 대활약을 했습니다. 두 경기 팔 자책으로 잠시 흔들렸던 스쿠볼은 필리스 상대 칠 이닝 칠 케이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. 스쿠볼은 최고 백 점 칠 마일, 평균 구십칠 점 오 마일을 던졌습니다. 반면 수아레스는 오 회 말 오 피안타 사 실점으로 육 이닝 사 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. 이로써 일 점대 투수는 사라졌습니다. 하퍼는 홈런과 이 루타를 날려 팀이 영패를 면하게 했습니다. 여섯 경기 십 장타 십일 타점인 하퍼는 오피에스가 영 점 구공육에서 영 점 구구이가 됐습니다. 오타니와 하퍼의 성적을 비교하면 오피에스는 오타니 일 점 공삼이, 하퍼 영 점 구구이, 더블유알씨 플러스는 오타니 백십팔, 하퍼 백칠십이, 팬그래프 승리기여도는 오타니 사 점 사, 하퍼 사 점 영입니다. 클리브랜드는 삼십 안타가 터진 난타전 끝에 볼티모어를 십 대 팔로 꺾었습니다. 클리브랜드는 칠 연승, 볼티모어는 오 연패입니다. 클리브랜드가 칠십칠 경기 만에 오십일 승을 거둔 건 마지막 천 득점을 달성했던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처음입니다. 콴이 오 타수 일 안타에 그친 반면 라미레스는 홈런과 이 루타를 날리고 삼 타점을 올렸습니다. 라미레스는 최근 네 경기 삼 홈런 육 타점입니다. 사 번 타자로 출전한 헨더슨은 이십오 호를 날렸습니다. 첫 칠십구 경기에서 홈런이 더 많았던 유격수는 천구백육십 년 뱅크스, 천구백구십팔 년 에이로드로 유일한 오십 홈런 유격수인 에이로드는 이천이 년 첫 칠십구 경기 홈런이 스물네 개, 이천일 년은 스물세 개였습니다. 산탄데르는 유월 십이 호이자 시즌 이십일 호를 날렸습니다. 어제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했던 토론토는 삼 회 초 빅이닝에 힘입어 칠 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. 부상에서 돌아온 비셋은 안타를 때려내지 못했지만 게레로가 이 루타 두 개를 날리고 사 타점을 올렸습니다. 게레로는 최근 다섯 경기 삼 홈런 십 타점입니다. 육 년 연장 계약을 받고 시즌을 시작한 베요는 이 점 일 이닝 칠 실점에 그쳤습니다. 데버스는 홈런과 이 루타를 날렸습니다. 시애틀을 이틀 연속 꺾은 템파베이는 육 승 일 패를 통해 오 할에 복귀했습니다. 최근 일 승 육 패인 시애틀은 카스티요가 오 점 일 이닝 사 실점에 그쳤습니다. 네 경기 사 패 오 점 팔이로 시작한 후 아홉 경기 오 승 이 패 일 점 구일이었던 카스티요는 다시 네 경기 일 승 삼 패 육 점 칠오입니다. 템파베이 포수 로트벳은 투런 포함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사 타점으로 대활약했습니다. 조시 도널슨 트레이드를 통해 미네소타에서 양키스로 옮겼다가 부상으로 거의 뛰지 못하고 템파베이로 다시 트레이드가 된 로트벳은 좋은 framing과 함께 방망이도 터지고 있습니다. 시애틀이 주춤하는 사이 휴스턴은 무섭게 따라붙고 있습니다. 콜로라도를 꺾고 육 연승을 달린 휴스턴은 시애틀과 네 경기 반차가 됐습니다. 스로워에서 벌랜더로 변신한 헌터 브라운은 육 이닝 칠 케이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. 디트로이트에서 태어나 벌랜더 kid로 자란 브라운은 지난해 선발 스물아홉 경기와 올해 첫 아홉 경기에서 심각했지만 모두 퀄리티 스타트에 성공한 최근 일곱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일 점 사칠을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네 경기 이십오 이닝 이십구 케이 일 실점입니다. 반면 로열스전 삼 연승으로 분위기를 타는 것 같았던 텍사스는 밀워키에게 이 연패를 당했습니다. 브라이스 윌슨은 bulk guy로 나서 육 이닝 사 케이 무실점 승리를 따냈고 조이 오티스는 결승 홈런을 날렸습니다. 엔엘 중부 일 위를 달리고 있지만 선발 투수 부상이 너무 많은 밀워키는 트레이드로 댈러스 카이클을 데려왔습니다. 카이클은 시애틀과 마이너 계약을 맺고 트리플 에이 열세 경기를 뛰었습니다. 로열스는 힘이 빠지는 모습입니다. 루고가 육 이닝 팔 케이 무실점으로 물러난 후 불펜이 역전을 허용한 로열스는 말린스에게 일 대 이로 패했습니다. 로열스는 최근 사 승 십이 패입니다. 위트는 이 루타를 기록하긴 했지만 나머지 세 타석은 모두 삼진이었고 다섯 경기째 홈런 타점을 올리지 못했습니다. 오피에스는 헨더슨 영 점 구구공, 위트 영 점 구팔이, 오에이에이는 위트 플러스 십, 헨더슨 플러스 칠입니다. 위트는 얼마 전 볼피에게 추월당했습니다. 영 대 사에서 추격을 시작한 미네소타는 오 회 벅스턴의 솔로 홈런에 이어 칠 회 제퍼스가 동점 스리런을 날립니다. 칠 이닝 일 실점 승리가 눈앞에 있었던 팟에게는 통한의 한방이었습니다. 칠 회 말에 결승점을 낸 디백스는 시월드가 십 세이브 노블론 영 점 육일을 이어갔습니다. 마지막 타석에서 이 루타를 날려 시월드를 위협했던 벅스턴은 사 타수 삼 안타로 분전했습니다. 피츠버그는 신시내티를 상대로 어제의 패배를 설욕했습니다. 마운드 위에서 구토를 한 그린은 사 이닝 육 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. 일 회부터 투런을 날린 레이놀즈는 스물두 경기 연속 안타를 이어갔습니다. 핸드릭스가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했지만 자이언츠의 이틀 연속 패한 컵스는 와일드카드 순위가 십 위로 밀려났습니다. 컵스는 원정 성적 십오 승 이십오 패가 메이저리그 이십육 위에 불과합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.